2010년 5월 1일부터 2011년 2월 28일까지 총 10개월 동안 진행된 금융감독원 지정기탁 다문화 가족의 경제적 자립 지원을 통한 금융지식 함양 사업은 결혼 이민자들이 가지고 있는 출신국의 훌륭한 음식 문화를 활용한 취창업 활동을 지원함으로써 다문화 가족의 경제적 자립 기반 구축 및 금융지식 함양에 기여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하기 전에는 한국 분들하고 많이 접촉했는데 외국에서 시집 오신 약간 좀 말하는 태도나 사람 대하는 태도가 좀 틀리는데 다림촌에는 다 여러 나라에서 시집 오신 분들이 같이 하니까 마음이 편하고 다 즐겁습니다.
여기 있네요. 다림촌. 네. 아, 재밌었어요. 한국말 더 배웠어요. 네.
라식에서 일하기 전에 그냥 집에서 돌아 재미있어요. 지금은 일 다녀서 친구들 같이 하고 재미있어요. 좋아요.
저는 한국 온 지 2년 됐었는데 2년 동안 2년 전에 그냥 집에 있어서 하고 심심했어요. 타직에서 일하고 친구 만나고 쇼핑도 가고 영화도 보고 하고 돈도 벌어서 엄마한테 도와주고 얼마나 좋아요. 참 친구랑 많이 도와주셔서 얼마나 재미있었어요.
저는 일을 나오면서 너무 좋아요. 처음에는 여기 일하기 전에는 집에 살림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서 돈도 벌고 또 이렇게 친구들 만나서 얘기를 나누면서 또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일하면 재밌고 힘들어도 있고 하지만 그 아침에 점심부터 바빠지만 힘들었지만 끝나나서 재밌어요. 왜냐면 여러 나라 친구들도 만나 있고 한국 사람도 만나나서 얘기다가 한국말도 배우고 재밌기도 하고 여러 다 그 얻는 거 많이 얻었어요. 한국말이든지 생활이든지 그렇게 많이 얻었어요. 많이 배웠어요.
현재 다문화 가족의 경제적 자립 지원을 통한 금융지식 함양 사업은 상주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의 행복하우스, 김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의 다식, 횡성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의 다림촌, 총 3곳의 다문화 음식점을 오픈하여 결혼 이민자가 다문화 음식 판매 활동에 참여하면서 조리교육을 활용한 메뉴를 개발하고 상품화시킬 수 있었으며, 판매 활동을 통해 발생하는 수입 및 지출 활동을 통해 금융 지식까지 자연스럽게 함양될 수 있도록 진행되었습니다. 다문화 가족의 경제적 자립 지원을 통한 금융지식 함양 사업은 2010년 5월 25일 사업 공모 심사를 진행하여 협력센터 3개소 선정을 시작으로 6월 11일에 1차 전문가 자문회의, 6월에서 7월까지 조리시설 설치를 지원하였으며 6월부터 2011년 1월까지 월 1회 취창업 전문교육을, 7월부터 11월까지 월 4회 다문화 음식조리 전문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7월 20일에 1차 사업 설명회 및 워크숍을 진행함과 동시에 상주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 행복하우스를 오픈하였고, 8월 12일에 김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다문화 음식점 다식을, 8월 24일에 횡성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다문화 음식점 다림촌까지 차례로 오픈하였습니다. 9월에 사업 담당자 네트워크 회의를 진행하고 이후 포스터, 전단지, 판촉물 등의 홍보물을 제작하여 배포하였으며 11월 22일 2차 전문가 자문회의를, 12월 22일에 2차 사업 워크숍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2011년 2월 9일 사업 결과 보고회를 끝으로 사업 지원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다문화 가족의 경제적 자립 지원을 통한 금융지식 함양 사업의 취창업 및 다문화 음식조리 전문교육 지원을 통해 결혼 이민자의 전문성이 향상되고 결혼 이민자의 취창업 활동 지원인 다문화 음식점 오픈을 통해 경제적 자립 기반을 구축하고 다문화 가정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타 지역 센터 및 결혼 이민자들의 취창업의 성공적 모델을 구축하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다문화 가족의 경제적 자립 지원을 통한 금융지식 함양 사업을 통해 지원된 다문화 음식점 3곳은 향후 더 나아가 사회적 기업 및 제2 창업 형태로의 장기적인 전환 계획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결혼 이민자들의 취창업 기회 확대 방안을 모색하여 취창업의 성공 모델을 구축하겠습니다.
Leave me wanting more. Sometimes I can get it wrong, and sometimes I feel I don't belong, but I know that I'm a lucky one, 'cause we've got love, love, love. We've got love, love, love.